반갑습니다. 사랑하는 딸과 함께 일과 여행을 병행하며 애터미로 가장 행복한 시간을 즐기고 있는 크라운마스터 백영아입니다. 저는 화장품 유통 및 관련 사업을 오랜 시간 진행했습니다. 자영업이 성수기일 때 많은 자본을 투자해서 제품을 매입하고 판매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며 사업은 늘 잘 진행되었지만 언제 어려워질지 모르는 불안함으로 단 한순간도 마음이 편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끊임없는 스폰서님의 세미나 초대로 처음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회장님의 인생 시나리오 강의는 제 인생을 다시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 부정적이었던 저도 제품을 써보니 너무 좋았고 이 일을 안 하면 손해일 것 같은 생각이 막연하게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지금처럼 애터미로 소득이 이어질 수 있다면 제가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과 행복한 일상을 나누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기대감을 가지고 마음을 열게 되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니 스폰서님도 부정적이었던 저도 함께했던 파트너들도 소득을 나누며 즐겁게 그 길에 올라서고 있습니다. 우연히 써보게 되었던 선크림 하나가 제 인생을 바꾸게 할 줄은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화장품 전문가였던 저는 선크림의 품질에 한번 놀랐고 너무나 저렴한 가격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좋은 제품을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는 게 너무나 안타까워 잘 진행되던 제 사업을 접고 애터미 사업을 선택했습니다. 일반 유통은 좋은 제품을 선택하면 가격이 너무 비싸서 평범한 주부가 선택하기가 어려웠고, 가격이 저렴한 제품을 선택하면 품질이 떨어져서 사용하기가 몹시 불편합니다. 애터미 제품은 제품 원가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선택했을 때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이득이 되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화장품 전문가였던 저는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소비자들이 몰려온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애터미 제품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선택해서 쓸 수밖에 없게 되고 사용을 해보게 되면 또 다른 소비자를 연결하게 되더라고요. 저와 제품이 연결되었고 제품과 소비자를 연결하였더니 삼 개월 만에 이백만 원 소득이 되는 오토판매사가 되었습니다. 세미나에서 복제를 통해 멤버십이 성장하는 일이라고 하길래 제가 늘 세미나장에 앉아 있었더니 저와 함께하는 파트너들이 생겨났고 제가 진행했던 사업과는 다른 현실에 너무나 놀랐습니다. 칠 년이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평범한 제가 연봉 사억 이상 크라운클럽에 입성하게 되었고요. 이제 스물여섯 살인 제 딸아이가 연봉 이억 이상 로얄클럽 멤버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칠 년 전 작게 소비로 선택한 애터미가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저의 딸아이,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게 되리라는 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고 싶다거나 성공하고 싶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애터미를 통해 소득이 커지고 안정화될수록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밥과 커피값 걱정 없이 많은 사람들과 일상을 나눌 수 있어 너무나 행복합니다. 애터미는 팀워크 사업입니다. 저도 스폰서의 팀의 일원으로 역할을 해주게 되었고, 제 팀이 꾸려지고 제 파트너들이 팀을 꾸림으로 인해 그들을 안내해주는 일로, 관리하는 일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공하고 싶으시죠? 그러면 빨리 소비자가 되어보세요. 애터미는 써보면 제품을 다시 재구매할 수밖에 없게 되고요. 재구매를 할 때는 또 다른 소비자를 연결하게 되더라고요. 애터미가 팀으로 함께하는 일이라고 하길래 저희가 센터에서 제품을 나눠 쓰고 나눠 먹고 그리고 피부관리를 통해서 제품을 쉽게 써볼 수 있게 안내했던 일들이 저희 그룹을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젊은 사업자들의 정보력과 기존 기성세대들의 어, 현장 경험을 토대로 빠르게 멤버십이 구축되면서 이런 성과를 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마음을 활짝 여시고 애터미 정보를 충분히 들어보세요. 애터미는 오늘 선택한 여러분들의 이 시간 속에서 애터미라는 도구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켜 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많은 정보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 도구를 선택하고 그리고 저처럼 성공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우리 아이가 전 세계를 무대로 꿈을 펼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많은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바른 리더로 성장하게 되어 너무나 마음 뿌듯합니다. 애터미가 평범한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 백세 인생의 많은 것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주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 모두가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 오늘 애터미라는 도구를 꽉 잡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